7시 20분 봉암리수로 대물 재도전합니다. 대물 재도전. 35 허리급 붕어 한번 낚아볼 수 있도록 아침 7시 반부터 시작합니다. 첫 수가 나왔습니다. 첫 수가 나왔는데 이거 모양이 잉어 새끼 같다. 발갱이 새끼다. 아따, 한 10cm 되는 잉어 새끼가 나와버렸네. <laughs> 예? 봉암리수로 한 20분, 20, 30분 됐는데 잉어 새끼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자, 두 번째 녀석입니다. 두 번째 녀석. 이놈도 발갱이 아니가 혹시? 헤헤, 참네. 붕어 나오려니까 왜? 두 번째도 잉어 새끼네. 똑같은 사이즈다. 한 15cm, 16cm, 6, 7cm 되는 <laughs> 붕어 나오라니까. 이거 수염 달렸어. 잉어 새끼라. 아, 두 번째도 잉어네. 올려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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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라. 꼼지락, 꼼지락 하나. 그렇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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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다. 세 번째다, 세 번째. 근데 이거 적어. 붕어인데 적어. 이거 참네. 아, 한 10cm 밖에 안 되네. 세 번째 나온 황금붕어. 왔다. 반딱반딱한다. 노랗다. 이거 황금붕어다, 이거. <laughs> 야, 어떻게 씨알이 적어. 세 번째 나온 황금붕어입니다. 완전히 색깔이 금빛이네, 금빛. <laughs> 올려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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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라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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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아이고. 아, 근데 왜 씨알이 이렇게 작아? 이것도 붕어건데. 어허. 씨알이 너무 적어. 네 번째 붕어, 네 번째. 근데 왜 이 씨알이 왜 이렇게 적어? 어? 네 번째 붕어. 아, 자자자자, 살아라. 네 번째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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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다섯 번째다. 아이고, 아이고, 여러분 좀 씨알이 된다. 오오오오, 씨알이 된다. 아이고, 아이고, 크다, 크다, 크다. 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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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 아이고, 아이고, 크다, 크다, 크다. 뜰채, 뜰채, 뜰채 해야겠다, 뜰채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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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, 크다, 크다. 뜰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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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뜰채. 뜰채, 뜰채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월척 나왔다, 월척 나왔어. 아이고, 크다, 크다. 하하, 크다, 크다. 큰 놈이 나왔다. 아, 다 크다, 좋다. 씨알 좋다. 씨알 좋다, 씨알 좋다. 아이고, 크다. 우와, 멋진 붕어 나왔다. 하하, 월척이다, 월척. 이야, 와, 월척이 나왔네. 하, 다섯 번째 월척. 이야, 멋지다, 멋져. 한 30, 32, 3 되겠다, 32, 3. 이거 보자. 아, 딱 멋지다. 월척 넘는다. 한 30, 31 정도 되겠다, 31. 이야, 멋지다. <laughs> 아, 봉암리수로 다섯 번째 월척이 나왔습니다. 한 31 내지 2, 31, 2 되겠습니다. 아이고, 멋있다. 와, 다섯 번째. 멋지다. 자, 가살아라, 가살아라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여섯 번째, 여섯 번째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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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로 가노, 어디로 가노. 아이고, 적다, 이거. 예, 붕어인데 적어. 에이, 적어, 적어, 적어.
이 여섯 번째. 저거, 저거, 저거. 가 살아라. 예, 여섯 번째. 저거, 저거. 자, 일곱 번째 녀석 나왔습니다. 아, 멋지다. 이건 월척은 안 되겠고, 준월척 29치 정도 되겠다. 9치. 9치 정도 되겠어. 아따, 멋지다. 어우, 거의 30, 29 정도 되겠다. 이게 30인데 28 정도 되네. 야, 일곱 번째. 멋진 녀석입니다. 거의 월척급입니다. 월척급. 한 29cm 정도 되겠다. 이거 한번, 다시 한번. 아, 월척은 조금 모자래요. 한 28, 9. 멋진, 멋진 녀석 나왔습니다. 일곱 번째. <laughs> 아, 따가 살아라. 올려라. 바짝 바짝 올려. 똑같나 올리는 모습이 슬금슬금이 그렇고 와. 그렇지, 그렇지. 여덟 번째, 여덟 번째. 아이고, 아이고. 여덟 번째다. 어이렇게 붕어다, 붕어. 아하. 여덟 번째 꺼내야겠다. 여덟 번째, 여덟 번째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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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좀 적다. 어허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여덟 번째는 한 20cm 정도 되겠네. 여덟 번째. 아이고, 그래서 가살아. 자, 아홉 번째, 아홉 번째. 아이고, 아이고, 아홉 번째. 나온 녀석은 적네. 적어, 적어.
아홉 번째 나온 녀석은 한 10여 센치 밖에 안 되겠네. 12, 2, 3, 2, 3cm 되겠다. 에이, 가자 살아. 자, 10번째 나온 녀석입니다. 10번째. 10번째. 아, 다 멋지다. 아, 다 10번째. 이거 아까 잡은 거하고 거의 똑같은 사이즈네. 야, 멋있다. 멋있다, 멋있어. 야, 이거 완벽한 월척이다. 완벽한 월척이라. 10번째. 딱 30이네, 딱 30. 아, 멋있다, 멋있어. 열척. 딱 30, 30. 아, 다 멋있다. 10번째. 자, 가 살아라. 마지막인데 이거 갈라고 그러니까 비가 와가지고 목표 10마리 채우고 한 마리 더 잡고 가야겠네. 비가 와서. 마지막인데 멋있게 한번 올려줘라. 어? 옆으로 살살 끌고 가. 이 잘한가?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마지막이다. <laughs> 마지막이다, 마지막. 오, 붕어다, 붕어. 오, 크다, 제법 크다. 제법 크다, 제법 크다. 붕어다, 붕어, 붕어, 붕어. 다시 와. 뜰치 어디 있나, 뜰치 어디 있노? 오, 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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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 가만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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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있어. 에헤. 마지막이다, 마지막. 마지막. 갈라 그러니까 비가 오는데. 너 11번째다, 11번째. 빼줄게. 어이구, 어이구. 가만있어, 가만있어. 가만히 있어야지 빼주지. 한 20cm 되겠다, 20cm. 마지막 붕어입니다. 갈라고 그랬더니 비가 와가지고 한 25는 좀 안 되겠구나. 20 한 3, 4좀 되겠다. 고맙다. 이제 가야겠다.